이 행사를 했습니다. 이 저희는 전 국민이 박근혜 대통령 퇴진과 하야를 외치고 있는 가운데 이렇게나 지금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지금 아니 이야기하고 있잖아.
알고 있습니다.
지금 당신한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과장한테 우리가 왜 하는지 어?
미신고 집행을 합니다.
왜 하는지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지금.
이야기 하세요.
아니
아니, 미신고 집회라 우리가 그 그 이야기 왜 합니까?
이야기를 왜 막는데 이야기하고 있잖아 지금. 자, 다섯 명이 이것 이것 피켓을 들고 다섯 명이 온 국민이 외치는 박근혜 퇴진을 피켓을 들었다고 구미경찰서가 불법으로 연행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과연 맞는지.
조금 더 찍어요.
여기 있을 필요 없다.
그러면
왜냐면 이걸 우리가 관심을 가져가지고 보거든요. 왜 난리야, 왜 난리야, 여기서 왜?
지금 다섯 명이 방해되는 행위를 한 건지 지금 우리가 주장하고 있는 이 박근혜 퇴진을 외친 피켓 다섯 개 들고
어? 구미 시민은 구미 시민으로서의 권리가지고 어, 해야지.
박근혜가 네 친구야,
있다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서 욕을 하고 밀고 하는데 누가 과연
욕을 하는 게 아니고 하는 행동이 틀렸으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거 아니야? 어? 뭐? 어? 하려서 여기서 이러고 앉으니까 오늘 어떤 날이 돼서 이 난리야! 빨리 가!
구미경찰서가
피켓 다 내려! 내려! 내려!
이 대통령한테 누가 씨발 그 있더니.
뭐? 금속 노조면은 뭐 퇴진하라!
여기 오신 기자들만 애국자. 오늘 여기 뭐 방송 중계하고 계시는가요?
예, 했어요. 생방송 했어요.
아, 전에 그 구자근 후보 그때 연설하신 분 맞죠?
네, 네.
아, 오늘 여기 사태에 대해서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연락 오십시오. 그 어떤 그 사건이 어떻게 발생했죠?
아, 오늘은 어, 박정희 대통령 구십구 회 탄신일이잖아요.
네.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이제 우리 박정희 대통령이 그리워서 오신 분들입니다.
네. 네.
그리고 지금 시국이 어려운 시국이 이때에 어, 또한 탄신일임에도 불구하고 어, 노조에서 구미 그 금속 노조에서 어, 박근혜 퇴진하라는 팻말을 듣고 시위하는 분들을 보았습니다. 과연 구미 시민들과 전국에서 오신 분들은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그 향수가 그리워지는 사람들인데 그 앞에서 이렇게 어, 정식으로 어, 노조를 하는 것은 이렇게 농성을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우리 전 국민이 경제가 어려운 이때에 어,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어, 국민들과 함께 힘을 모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국가를 위하고 국민이 행복한 곳에 우리가 열정을 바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지난번 십이일 날 광화문에 어, 갔었습니다.
네.
근데 광화문에서 보니까 어린아이, 그 다음에 어, 초중고, 대학생들 여러 분류의 그 모인 그 시위에 동참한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근데 어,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과 제가 소통을 하였습니다. 어떻게 왔니?
선생님이 가래서 왔다고 하더군요.
네.
그 선생님이 누구냐? 노조 선생님이었습니다. 전교조.
네.
그래서 그런 거를 보면서 물론 광화문에 많은 사람들이 모인 거는 흥미위주로 모인 사람도 있고 또 삼 당에서 더불어민주당, 국민의당, 또 정의당 이곳에서 야당 의원들이 합세를 해서 또 서울시장 박원순 시장과 함께 그 오히려 국민 정서를 예, 차분하게 안정적으로 해주는 것이 아니라 자꾸 충동질하는 그런 부분을 느꼈습니다. 그걸 보면서 정말 안타깝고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우리가 미래로 도약할 수 있는 우리가 방향 설정, 설정을 한다라면은 정말 국민이 행복하고 국가가 바른 길로 가는 곳에 어, 우리 국민이 힘을 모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저도 감사합니다.
네.
말이야, 종자 새끼들이.
어?
아니, 하고 있지 말고 좀 쫓아붙어. 예, 알겠습니다. 왜
다 박사모. 예.